조금 와도 되는데.
좀 앞으로 와도 돼.
둘 다 수고 많았어.
수고 많았어.
고마워. 안녕.
야, 우리 스케줄 있었어?
어, 있었어.
머리 따은 거 잘 어울려.
고마워.
예인아, 강릉에서 찍은 거, 그 바다, 바다에서 찍은 그 커버야?
커버!
커버 곡?
작년에.
아, 그 안 나온 거?
그니까 그, 그, 얼굴 화끈하게, 아니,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얼굴이 <laughs> 뜨끈하게 나, 어, 나왔던 그 사진 아니야?
어, 안, 뜨끈하게 못 올려. 어. 얼굴이 뜨끈하게?
얼굴, 얼굴.
얼굴이 뜨끈하게 나온 사진이 뭔가요?
아, 뜨거운 곳에서, 아, <laughs> 뜨거운 곳에서 찍은 거.
얼굴이 확 화끈하게 나와.
얼굴 익었다고, 익었.
얼굴이 뜨끈하게.
얼굴 익게 나온 사진 하나 있었잖아. 그 바다에서 찍은 거.
어, 맞아. 그거예요. 저 수영복 입고 찍은 거.
그거 여름인데 이제는 안 돼?
어?
여름인데 이제 허락 안 해줘, 회사에서.
어, 그때도 여름인데 안 됐던 거야.
좀 지나서 올랐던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게 뭐 안 된다 그래서 못 올린 거야.
아니야? 아, 올해도 안 돼.
어, 네.
<laughs>
같은 애 찍으면서 비하인드
비하인드? 와, 그때 진짜 언니랑 수정 언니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텐트 치기 힘들 텐데, 힘들었을 텐데.
텐트, 텐트 치니까 장난 아니지.
장난 아니던데요, 텐트?
영상 보니까 초반이랑 후반이 좀 다르긴 하더라고.
진짜?
지쳐있어, 사람들이.
아, 너무 더워- 더워서 그런가.
아, 근데 안 나온 게 너무 많아.
어, 땀을 너무 많이 흘렸고, 근데 재밌는 것도 많았는데 나중에 비하인드 풀어달라고 해볼게요.
어, 작시면은, 작시면은 그, 뭐라 해야 되지? 하는 주제가 매번 매번 다 정해진 대로 하는 거야? 아니면 예인이가 얘기해?
같이 얘기해서.
볼링 같은 건 어때?
볼링도 얘기는 했는데, 몰라?
아니,
앞으로 모르지 어떻게 될지. 어.
어, 그런 거 하면 재밌을 것 같아.
아, 볼링 좋죠. 볼링 좋아하니까. 안녕히 가세요, 오빠.
어?
어?
아, 그,
자전거?
예인아, 그 내 친구의 졸업식 그 비하인드 영상 하나 나- 떴거든?
어, 뭐야?
그거 남주분 회사 거기 채널에 떴는데 거기 수건 돌리기랑 음 뭐지? 그 마지막에 댄스씬 그런 비하인드 좀 떴는데 예인이는 뭐 그런 거 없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번에 이번 뮤지컬이라도 비하인드 조금 <laughs> 찍어서 올렸잖아.
아, 그래, 그래.
어.
한번 해볼게요.
막공 브이로그나 그거.
오케이. 왜냐면 가서 내가 정신이 너무 없어서 막 뭐를 막 찍고 막 이럴 그 경황이 좀 없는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아.
제가. 그래서 가끔 공연 전에 다른 거 하다가 막 바로 가고 이러니까 가서 막 바로 공연 준비하느라고. 근데 노력 한번 해볼게요.
아, 그리고 예인이 그 카르밀라 때, 그 마지막에, 그, 넌, 마, 그 뭐, 마지막 넘버 때, 그 애드립이었었는데 생겼더라고. 그, 그거 누가 정한 거야?
그 노라를 원래 마주 보고 해야 되는데 그 거기 고개를 얼굴 자꾸 돌리더라고.
내가?
어.
무의식으로 했네.
몰라, 나의 그냥 필드로 갔나 봐요.
아, 그래?
어.
그거는 상황 때마다 좀씩 다른 거 같아.
아, 그리고 그, 그 마지막에 로라하고 같이 그 손을 잡잖아. 마지막에 서, 서서 있어서.
네.
근데 어떤 감정이야?
어, 뭔가 이제, 아, 뭐랄까. 네, 로라랑 손 잡고 딱 뒤돌아 있잖아요.
어, 그렇지.
그때 이게,
너무 스포하지 마. 안 본 사람들이 스포하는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아, 본 사람이 없어?
어, 맞는 얘기인 것 같아, 언니.
이걸 누가 볼지 어떻게 알아.
비밀이. <laughs>
아! <laughs>
지혜는 쉬는 동안에 뭐 안 했어? 뭐 하고 있었어?
나 쉬는 동안이 없었는데?
아, 뭐 했어? 저번 주에.
아, 어, 나, 아니, 나 집에서 쉬었어. 쉬는 동안. 아, 나 어디 놀러 갔냐고 얘기하는 줄 알았어.
아,
집에서만 있었어.
뭐 사진 하나 떴던데.
운동하고.
요즘 잠,
어?
사진 하나 떴던데.
사진, 집에만 있었어.
그,
왜, 왜?
아니, 김희철님이랑 같이 찍은 거. 그거 하나 떴어.
아, 했잖아요.
아, 맞다. 그거 하나 했었다.
지혜 요즘 잠 잘 못 자는 것 같던데 괜찮아?
내가 잠을 잘 자는데 이게 습관이 그렇게 돼가지고. 어, 아침에
늦게 자.
핸드폰 보지 말아야지.
자는 게 약간, 어?
핸드폰 보지 말아야지.
나 핸드폰 안 봐.
아이패드.
아이패드 안 봐.
드라마 보는 거 아니야, 드라마?
<laughs>
왜 이래? <laughs>
근데 운동하고 나면 잠이 더 잘 오지 않아?
어, 아니, 그렇게 힘들게 안 해가지고 모르겠다.
뭐 지쳐서 못 잘 텐데?
지혜님 숏폼 드라마 재밌던데?
아, 진짜요? 또 나오니까 또 봐주세요.
그 형, 형식이 무슨 약간 만화 형식 같이 컷, 컷이 한 일 분 이십 초 정도 되고 약간 만화 형식으로 이렇게 점프 점프하면서 약간 형식이
맞아요, 맞아요. 다음 건 더 재밌어요, 여러분.
이번 달에 나와?
언제 나와? 언제 나와?
일단 이번 달에, 원래 오늘이었는데 좀 밀려서.
어, 그래?
아,
그것도 같은 그 플랫폼에 올라가는 거예요?
어, 어.
어.
그것까지 보고, 네, 다 봐주세요.
오케이.
여튼, 저희는 가보겠습니다.
얘들아, 포즈 하나만 아무거나.
그 가실 때 선물 좀.
네.
예인아, 눈만 보여도 너무 이쁘다.
눈만 보여서 이쁜 거 아니야?
아니야.
예인이 늘 예쁜데.
아, 편지, 편지.
예인이 항상 예쁜데.
아까 계속 이렇게 하셔가지고.
어, 아.
저 지혜님, 저 저기 파리 파리 올림픽 특집으로 이, 이강인의 파리 생제르맹 그, 그 나이키 유니폼인데요.
아, 고맙습니다. 와.
나이키인가 아디다스인가?
오 년 만에?
그거 하나씩 나눠.
네. 고마워.
그거 에펠탑이 그려져 있어요.
아, 오사카에서, 아, 감사합니다. 오사카에서 오셨.
아, 고마워.
아,
예인, 예인님, 저희 그, 그 카르밀라 특집
어머, 어머.
너무 예쁘다.
어, 감사합니다.
이거 아우 이거
야, 조심해.
어, 잡았어요.
잠깐만요. 아니, 아니 흔들리면 흔들리면 안 돼요. 잠깐만요.
두 손으로 받아, 예인아.
이, 이거 보관도 흔들리면 안 돼요.
어. 어, 왜 이거 흔들리면 막 뭐 터져?
아니, 엎어지면 안 되니까.
아, 감사해요. 너무 예쁘다.
여러분, 가겠습니다.
헉,
고생 많았어.
고생, 고생했어.
그래야
오늘 얼굴 뜨겁다.
어?
오늘 얼굴 핫하다.
얼굴 왜 아파?
이쁘다고.
마음에, 마음에 드실까 물어보네.
아, 진짜 고마워.
오늘 스케줄 어- 있었던 거 아니지?
너무 예뻐.
어?
머리 딴 거야 혼자?
아니, 아니. 샵 갔다 왔어. 갈게.
아, 역시 샵이었구나. 궁금했어. 머리 어떻게 누가 했나.
안녕.
다 들어가.
감사해요. 감사해요.
잘 가, 예인아 잘 가.
감사합니다. 맞다, 아이마쇼.
조심히 가.
맞다네.
나타내.
지아 잘 가, 예인아 잘 가.
안녕.
안녕.
예인아, 내일 봐.
아, 예인아.
안녕.